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지난 사랑방에서는 아이의 공부 습관을 위해 엄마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죄책감의 말, 비교의 말, 비난의 말, 강요의 말, 이렇게 4가지 말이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말들을 어떻게 바꾸어서 대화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사랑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첫째, 죄책감의 말은 존중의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에는 내적 동기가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동기부여를 위해 엄마 좋으라고 공부하니? 다 너 좋으라고 하는 거 아니니? 라는 식으로 말해 죄책감을 자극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항심만 커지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이러한 죄책감의 말은 존중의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공부를 하기 싫은 아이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반응이 먼저인 것이지요. 공부하기 힘들지? 생각해보니 엄마도 어렸을 때 공부가 참 힘들었던 것 같네. 혼자 하기 힘들면 엄마랑 같이 해볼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부를 싫어한다라는 표현보다는 공부가 힘들다는 표현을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싫다와 힘들다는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쉽다, 어렵다와 같은 난이도의 문제로 접근하기보다 하기 좋다, 싫다와 같은 선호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공부에 대해 부정적인 이미지만 굳어질 뿐입니다. 이렇게 아이의 마음을 이해한 후에는 벌써 절반이나 했네. 조금만 더 하면 끝낼 것 같은데 한번 힘내보자. 너라면 이쯤은 식은 죽 먹기지. 엄마는 너를 믿어. 와 같은 위로와 격려를 통해 스스로 공부를 하게끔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비교의 말은 인정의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다른 아이와의 비교가 좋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은연중에 이러한 비교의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가 하는 모든 말이 다 핑계처럼 들리기 때문이겠지요. 물론 그럴 가능성이 높지만 한 번쯤은 내가 너무 아이에게 높은 기준을 들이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싫다, 힘들다는 표현에 비교 판단과 같은 반응을 보이면 아이는 더 이상 엄마와 대화하려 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아이의 입장에서 힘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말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오자마자 숙제부터 하려고 하니까 많이 힘들지? 와 같이 말이지요. 이렇게 인정한 다음에는 아이가 왜 공부를 힘들어하는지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정말로 공부량이 많은 것은 아닌지, 지금 숙제가 아이의 수준보다 높은 것은 아닌지를 나의 기준이 아닌 아이의 기준에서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지요. 물론 이렇게 인정만 하다 보면 아이의 학습 능력이 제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닐까 하는 염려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정과 위로는 학습에 대한 의욕과 각오를 다지게 합니다. 당장은 아이가 이러한 것을 이용할지 모르지만 지속적인 인정과 위로는 결국 이러한 나쁜 의도마저 무력화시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요. 셋째, 비난의 말은 긍정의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아이와 함께 정하는 학습과 관련된 규칙들은 대부분 아이가 먼저 어기게 마련입니다. 부모는 합의로 정한 규칙이라는 사실 뒤에 숨어 아이의 행동을 비난하여 다시 규칙을 지키도록 자극하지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부정의 언어만 서로 주고받게 되면 감정만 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같은 뜻을 전달할 수 있는 긍정의 언어로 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의 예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숙제를 다 하면 30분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규칙을 아이가 먼저 어기려 합니다. 지금 10분 먼저 게임하고 숙제를 다 한 다음 나머지 20분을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제안하는 것이지요. 이때 숙제 먼저 하고 게임하기로 했잖아. 왜 약속을 안 지켜? 라는 부정의 언어보다는 숙제 먼저 끝내고 게임을 했으면 좋겠어. 지금은 게임 먼저 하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참고 하다 보면 점점 익숙해질 거야. 처럼 같은 의미를 전달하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제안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5분만 쉬었다가 할까? 그럼 배고프니까 간식 먼저 먹고 할까? 처럼 말이지요. 다만 10분은 너무 기니 5분만 게임하고 숙제하자와 같은 타협은 좋지 않습니다. 애초에 규칙을 엄마가 먼저 어긴 셈이 되기 때문이지요. 넷째, 강요의 말은 관심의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어렵게 빈자리가 나서 들어가게 된 학원을 채 한 달도 안 되어 그만 다니겠다는 아이의 말에 엄마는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3개월만 혹은 6개월만 참고 다녀보자는 제안은 엄마의 입장에서만 제안일 뿐 아이에게는 강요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학원 숙제가 너무 많거나 같이 다니는 친구와 사이가 좋지 않거나 선생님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등등의 이유일 것입니다. 단지 그 이유를 납득하기 어려울 뿐이지요.
그렇다고 엄마가 무리하게 강요하는 것보다는 그 이유에 대한 관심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설사 아이의 이유가 변명처럼 들린다 하더라도 일단은 가기 힘들어하는 아이의 마음을 인정한 후 원인을 찾아 그에 맞는 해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아무리 물어도 그냥 싫다, 이유를 모르겠다 이렇게 반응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마의 강요로 무조건 학원을 다니도록 하거나 아이의 의사를 반영하여 당장 그만두도록 하는 것은 둘 다 좋은 대처가 아닙니다. 아이를 다그치기보다는 너도 이유를 잘 모르겠다고 하니 학원 선생님과 상담 후 다시 이야기하자. 그때까지는 일단 다녀야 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죄책감의 말이 아닌 존중의 말, 비교의 말이 아닌 인정의 말, 비난의 말이 아닌 긍정의 말, 강요의 말이 아닌 관심의 말. 엄마의 말이 바뀌면 아이의 학습 습관도 바뀝니다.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속담처럼 같은 의미라 하더라도 이를 어떠한 말로 전하는가에 따라 아이의 자존감과 인내심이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엄마의 말연습 이 책은 공부 습관뿐만 아니라 아이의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존중의 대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실적인 상황과 구체적인 예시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많은 공감을 느끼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사랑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